아, 심심해. 아, 아, 오늘 같은 날 뭐 하지? 아, 맞다. 지난주에 전도사님께서 주신 미술관 티켓 두 장이 있는데 그거나 보러 갈까? 아, 근데 누구랑 보러 가지? 엄마? 아, 엄마는 아닌데. 아, 목사님? 아, 목사님 안 그래도 진지하신데 미술관까지 같이 가면 더 진지해질 것 같아. 아, 누구랑 가지? 아, 한번 찾아봐야겠다. 어? 수선이? 어, 수선이한테 한번 전화나 해봐야겠다.
어, 여보세요?
어, 수선아, 뭐 하고 있어?
어, 나? 어, 나, 나 지금 책 읽고 있어, 책. 어, 나 요즘 새로운 취미가 책인 거 알지?
어, 이거 책 읽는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무슨 소리야. 지금 책 읽고 있는데. 아, 근데 좀 전화가 안 들린다. 그렇지 않아?
안 들려, 수선아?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안 들리는데?
안 들려?
여보세요?
수선아! 뭐야, 얘? 똥 싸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아, 미술관 같이 갈 수 있냐고 물어봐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 수선이 전화네? 여보세요?
아, 대훈아, 미안. 내가 지금 책 읽고 있어가지고. 아, 좀 안 들렸다, 그치?
아, 진짜? 뭐 하고 있었는데?
아, 어, 나 책 읽고 있었는데, 이, 이제 막 다 읽었어.
아, 그래? 오늘 혹시 시간 괜찮으면 나랑 같이 미술관 갈래?
미술관? 뭐야, 이거 혹시 데이트 신청이야? 자식, 너.
아, 공주병은 불치병이라는데 어떡하지?
뭐라고? 나 다 들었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오늘 시간 돼? 나랑 같이 미술관 갈 수 있어, 없어?
아, 오늘 좀 바쁜데. 그래도 대훈이 너니까 내가 특별히 가줄게.
아, 진짜? 알겠어. 그럼 이따가 한 시에 사랑미술관 앞에서 보자.
한시?
응.
알았어. 그럼 나 준비하고 나갈게.
어, 끊어.
응?
어, 한 시가 됐는데 수선이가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보이지? 어딨지, 수선이?
별빛이 내린다.
어, 수선이다. 어, 수선아, 여기야, 여기.
어, 대훈이가 어딨지?
수선아, 여기라고, 여기.
어, 대훈아, 안녕. 오랜만이야.
그러니까 완전 오랜만이다.
어머, 대훈아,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왔어? 나한테 잘 보이려고?
에이, 그럴 리가.
음, 맞으면서.
아, 왜 이렇게 힘이 세? 됐고, 우리 빨리 미술관으로 안으로 들어가자.
가자.
우와, 여기 그림 진짜 많다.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어, 대훈아, 이 그림 좀 봐봐.
어, 이 그림?
이 그림 너무 예쁘고 아름답다.
그니까 완전 아름다워. 그리고 저분은 완전 마리오 닮았어, 마리오.
그러니까 이분 말이지?
어.
진짜 마리오 닮았다. 어, 이분은 되게 통통한 게 곰돌이 푸 닮았다.
그니까 완전 곰돌이 푸가 따로 없어. 어, 그나저나 저 그림 보여?
어, 이 그림 말이야?
어, 저 그림. 저 그림 보니까 마치 그거 생각난다.
뭐가 생각나는데?
수선대후.
어, 그게 뭐야?
수선대후는 선대에 좋은 것을 후대에 물려준다는 뜻이야.
근데 그게 이 그림이랑 무슨 상관인데?
음, 그건 아직 나도 잘 모르겠어.
뭐야, 너도 잘 모르네. 어, 근데 저 빨간 버튼은 뭐지?
어, 그러게. 저거 뭐야?
수선대후에 대해 알고 싶다면 눌러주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우리 한번 눌러볼까?
안 돼, 수선아. 괜히 눌렀다가 망가지면 우리가 손해배상 해줘야 되니까 계속 누르지 말자.
아, 근데 너도 아까 모른다고 했잖아.
아, 그래도 아, 위험할 것 같아.
한번 눌러보자. 아, 궁금하잖아.
나 무섭다고. 아, 안 돼.
에이, 눌러보자. 어? 어, 어떡해?
뭐야? 이게 뭐야?
어, 왜 이러지?
어, 어, 뭐야?
어,
으아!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대훈아! 대훈아, 일어나! 정신 차려봐!
여기 어디야?
어, 나도 모르겠어. 나도 그림 만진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내가 그래서 아까 버튼 누르지 말라고 했잖아.
진짜 미안해.
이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아주 먼 옛날 구약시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들었어, 방금? 지금 구약시대래.
구약시대? 그럼 우리 아까 만진 그림 안으로 들어왔나 봐.
그런 건가?
어? 누구 오는 것 같은데?
어떡해.
빨리 우리 숨자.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고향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향하여 갑니다. 며칠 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시는데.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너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네, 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니요. 어허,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 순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 오늘이 그날이라니. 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이제 못 보는구나. 어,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하셨으니 순종으로 나아가야겠다. 와, 저 귀여운 내 아들. 아들아!
네, 아버지.
아들아, 시간이 되었으니 얼른 가자꾸나.
어, 아버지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늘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얼른 준비할 거 챙겨와.
네, 아버지.
여봐라, 내가 아들과 제사를 드리고 올 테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거라.
네.
그래,
아버지 여기 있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너는 저기 저 나무들을 챙기거라.
네, 아버지. 어, 아버지, 근데 불과 나무는 챙겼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다른 번제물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할 것이다. 일단 시간이 늦었으니 얼른 가도록 하자.
네, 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아들아, 너는 이 나무들을 저기 제단에 쌓거라.
네, 아버지. 이곳에 제단을 쌓을게요.
아들아, 너는 저기 저 줄을 갖고 오거라.
네, 아버지.
아들아,
어, 아버지. 아버지. 아, 아버지. 제가 번제물이었군요.
아들아!
난 늘 궁금했어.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난 늘 기도했어.
주님, 이것이 정말 주님의 뜻이 맞습니까?
내 사랑스런 하나뿐인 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니요.
사실 다 알고 있는데 답도 잘 알고 있는데 자꾸 되물어봤어. 나는 믿을 수 없어. 애써 모른 척했어. 혼자 자신이 없어. 계속 외면해왔어. 나는 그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나는 주께 순종한 사람. 살아온 날들과 사랑한 아들이 너무나 소중한 사람. 나의 뜻보다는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한 사람. 나는 주께 순종한 사람. 나의 생각과 의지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랑. 세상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해. 나의 생각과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수없이 많은 시험에 하나님 약속을 믿어 나는 순종한 사람.
아버지, 아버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듯이 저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아버지 같은 신앙으로 고백하고 아버지 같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계승, 믿음과 순종으로. 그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야. 나의 두려움과 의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수없이 많은 시험에 하나님 약속을 믿어 나는 주께 순종한 사람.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주님.
사랑하는 아브라함아, 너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한 걸 알았도다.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노라.
감사합니다, 주님. 아들 이삭아, 일어나거라. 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제물을 준비해 주셨다. 저기 숫양을 가지고 어서 제사를 드리자꾸나.
네, 아버지.
그렇게 아브라함과 이삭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 땅을 여호와 이레라 불렀습니다.
와, 진짜 정말 아름다운 이야기다.
아, 그니까 나 완전 눈물 났잖아. 보여, 여기 눈물?
어디? 어? 눈물 아닌 것 같은데? 눈곱 아니야?
아, 뭔 눈곱이야. 당연히 눈물이지.
근데 그나저나 여기 어떻게 나가냐? 출구도 없는데.
어, 그러게. 아, 이제 나가야 되는데. 어? 야, 저기 버튼 보여?
어디 어디?
저기 버튼을 누르세요라고 적혀 있는데?
야, 안 돼. 이번엔 누르지 마, 함부로.
아, 잠깐 기다려봐봐.
안 된다고.
아, 야, 잠깐만.
안 돼.
아우, 아우, 머리야. 어, 아니 여기 미술관이잖아. 대훈아, 대훈아 일어나봐.
어, 여기 어디야?
우리가 미술관으로 다시 돌아왔나 봐.
어, 진짜? 어, 아, 진짜 아프네. 어, 나 여기 좀 꼬집어봐. 아, 아, 이렇게 세게 꼬집으면 어떡해.
아니 나는 너가 꼬집으라 해서 꼬집었지.
아, 아프잖아. 어, 그나저나 진짜 여기 미술관 온 것 같긴 한데. 근데 수선아, 혹시 수선대후에 대해서 이제 좀 알겠어?
아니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는 이젠 잘 알겠어.
응.
근데 도대체 그 이야기랑 수선대후랑 무슨 관련이 있다는 거야?
으이그, 바보야. 수선대후는 말이야, 아브라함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며 이삭이 자랐다는 거지. 그리고 이삭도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아 그도 아버지와 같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야. 그게 바로 수선대후인 거지.
아, 그러니까 수선대후란 선대의 좋은 것을 후대에게, 즉 아브라함이 가진 신앙을 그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에게 물려준 거네? 맞지?
그치? 어. 이제 이해가 돼?
응, 응.
어, 수선아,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대훈아, 수선이 좀 배고파요.
아, 수선이 배고파요? 그래서 준비했지. 여기 앞에 우리 교회가 있는데 일 층 광장에서 지금 맛있는 간식들이 준비되어 있대.
진짜?
우리 그거나 보러 먹으러 갈까?
좋아.